네, 우리 강루비 특별 패널님 어떤 종목을 가져오셨을까요?
네. 네, 저는 오늘 시장이 커지면 봐야 한다라고 했는데 어떤 거냐면 시장이 커지면 비트코인 봐야겠죠. 네, 그러면서 이제 <laughs> 비트코인 관련주도 봐야겠죠.
네. 네.
네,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관련주도 분명히 봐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해주시 했는데 오늘 시장 저는 다날을 좀 봤습니다. 다날을 봤는데 음, 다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암호화폐 간편 결제 도입을 하고 있고요.
다날. 네, 설명해 주시죠.
사실 다날 같은 경우에는 결제 서비스 기업입니다. 이래서 사실 분명히 코인 관련주로도 엮이지만 아마 이중 모멘텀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현재 주가가 바닥에서 지금 천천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네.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지금 시장에서 천천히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수급을 보니까요.
네. 네.
외국인들의 수급이 한 달 동안 계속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 또 보여주고 있고요.
네.
지금 차트를 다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추세가 바뀌었잖아요.
네.
바뀌었는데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도 많이 올랐어요. 근데 비슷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이것도 한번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조금 더 올라가게 되고 관심 많아지게 되면 관련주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보니까 그 소위 말하는 매상, 매상도 잘하고 있고 어, 잘 찾으신 거, 잘 좋은 것 같아요.
네.
종목 제가 봤을 때는 시가총액도 보니까 좀 적은데 자산 총계가 한 칠천억이 넘어가는 기업이네요. 자, 그런데 바닥에도 있다. 또 코인까지 있고.
네.
스마트폰 쓰시죠?
그럼요.
스마트폰 쓰시죠?
쓰죠.
결제 뭘로 해요? 카드로 해요? 핸드폰 그 전자결제로 해요?
저는 땡땡페이를 씁니다.
아, 오케이.
아.
<laughs> 저는 카드로 쓴, 씁니다.
앵, 우리 페얼님은? 아직은 좀 점유율이 부족하네요.
네, 그러네요.
자, 그런데 그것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인도에서도 지금 어, 페이티엠이라고 전자결제가 엄청나게 지금 흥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우리나라 특징 있잖아요. 전 세계에서 유행하는 거 우리나라 곧 들어오지 않을까요? 자, 그거 기대해 보면서 다날 자 평가해 주셨고요.
네.